안녕하세요. 중장년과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함께하는 리아의 건강노트입니다. 혹시 자고 일어나면 어깨가 뻐근하거나 팔을 드는 동작이 유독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? 그 증상, 그냥 넘기면 회전근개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일상 속 흔한 습관들 중 특히 한쪽으로 자는 자세가 어떻게 어깨를 망가뜨리는지 그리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1. 묵직한 어깨 통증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면 생기는 일. 평소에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만 누워 자는 습관 있으신가요? 처음에는 단순히 자세 문제나 피로로 느껴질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한쪽 어깨에 압박이 가해지면 회전근개라는 중요한 어깨 조직에 손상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어깨가 좀 무겁네. 팔을 들어올릴 때만 아파. 이런 증상도 방치하면 팔을 들기조차 어려워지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2. 회전근개란 무엇일까요? 회전근개는 어깨 관절을 감싸고 있는 4개의 근육과 힘줄을 말해요. 극상근, 극하근, 소원근, 견갑하근 등 이 조직들은 팔을 올리고 회전하는 모든 동작에 관여하며 어깨의 안정성과 움직임을 동시에 책임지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조직입니다. 하지만 누적된 압박과 반복적인 팔 사용, 그리고 노화로 인한 퇴행성 변화까지 겹치면 이 힘줄에 염증이 생기고 약해지며 결국 찢어질 위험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. 3. 어깨 통증, 단순 근육통과의 차이점은? 다음 증상이 있다면 회전근개 손상을 의심해 보셔야 해요. 팔을 들어 올릴 때 어깨 앞이나 옆 부분이 아프다면 회전근개 손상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어깨 안쪽에서 뚝 소리가 난다면 이미 어깨 힘줄에 무리가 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밤에 어깨가 욱신거리거나 통증이 심해져 잠을 설쳐보신 적 있으신가요? 머리를 감거나 옷을 입는 동작조차 점점 불편하게 느껴지신다면 단순한 피로나 뭉침이 아닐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들을 무시하면 근육 위축, 관절 유착, 심하면 수술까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4. 예방과 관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자세부터 바꿔야 합니다. 한쪽으로만 자는 습관은 줄이고 가능한 천장을 보며 정면으로 눕거나 번갈아가며 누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어깨 아래에 부담을 줄 수 있는 높은 베개는 피해주세요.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. 어깨 주변 근육을 꾸준히 스트레칭을 해주며 가벼운 밴드 운동이나 어깨 돌리기 운동으로 근육을 활성화해보세요. 통증이 있을 땐 무리하지 말고 휴식을 취해주시고 따뜻한 찜질 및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를 병행하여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
증상이 지속되면 반드시 정형외과 진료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어깨 통증은 노화 때문만이 아닙니다. 잠잘 때의 자세, 반복된 습관 하나가 어깨를 조금씩 망가뜨릴 수 있어요. 하루하루 작은 실천이 우리 몸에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라도 수면 자세와 생활 습관을 점검해 보세요. 앞으로도 리아의 건강 노트는 중장년과 시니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